헝그리앱 TV.
형만한 아우 없다라는 옛말이 있죠. 하지만 게임계에서는 예외인가 봅니다. 최근 게임계의 속편 경쟁이 심화되면서 이런 공식들을 깨는 게임들이 속속 출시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게임계에 부는 후속작 열풍, 전작의 아성을 뛰어넘으며 형보다 나은 동생들이 속속 등장해 유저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게임계에서는 이런 공식이 깨진 지 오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전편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런 게 있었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은 속편이 나와도 한 번 정도는 더 하게 되거든요. 리니지 1은 2D였었고 리니지 2는 또 3D로 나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D라는 그래픽 자체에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흥했던 것 같고요.
가장 눈에 띄는 아우는 국민 게임이었던 다함께 차차차를 계승한 게임이죠. 다함께 차차차2. 출시 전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과연 전작처럼 뛰어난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그 차차차 1은 카툰 렌더링 같은 그래픽이었는데 2는 완전 full 3D 이제 그래픽으로 이제 제작이 됐는데, 차범근 캐릭터나 차두리 캐릭터를 게임상에서 이제 직접 사용할 수도 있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캐릭터마다 다양한 개성들을 살려가지고 이제 녹음을 했어요. 성우 녹음을. 일단은 차차차 2는 플레이 하실 때 꼭 이어폰 꽂으시고 사운드 들으면서 플레이 하시는 게 훨씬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간의 우려를 순식간에 불식시킨 다함께 차차차2, 그야말로 금의 환향, 출시 5일 만에 양대마켓 무료 인기 순위 정상에 오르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는데요. 매출 순위도 역시 순위권에 진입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함께 차차차2가 이 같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원동력은 최근 트렌드에 맞춰 육성 요소를 강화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협동 요하는 보스전이나 경쟁심을 자극하는 실시간 PVP 등 다른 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요소까지 갖춰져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팬층을 가지고 있고 일러스트라든지 성우 같은 부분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던 그런 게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확산성 밀리언와서에 대해서 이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괴리성 밀리언와서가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지금은. 실시간으로 뭐 여러 명의 유저들과 같이 파티 형태로 레이드 몹을 잡아나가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출시 이후 구글 플레이 상위권에 랭크되며 누적 가입자 수 40만 명을 돌파한 괴리성 밀리언와서 전작과 달라진 게임성이 중요한 인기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확산성 밀리언아서가 큰 인기를 끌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소 과금을 유도한다는 부분이 많다는 지적이 있었던 반면 아우 괴리성 밀리언아서 같은 경우 수익성보다는 게임성에 초점, 전작의 시스템 중 이용자가 부담스러워했던 시스템을 대부분 제거하거나 개선하며 유저들의 부담을 줄여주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1이 흥할 수 있었던 이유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코스튬 아이템으로 굉장히 흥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메이플 스토리 2 같은 경우에는 제일 특징적인 것이라면 코스튬 아이템인데, 코스튬을 어떤 식으로 발전을 시켰냐면은 유저들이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런 디자인을 입힐 수가 있어요. 자신만의 디자인을 해가지고 입힌 다음에 그걸 상점에 팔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메이플 스토리 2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로 서비스 12년을 맞으며 전 세계 92개국 이상 3억 명 이상의 사용자가 가입한 글로벌 인기 게임 메이플스토리의 후속작 메이플스토리2는 전작의 2D 횡스크롤 방식에서 벗어나 아기자기한 full 3D 그래픽으로 환골탈태, 보다 새로운 재미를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메이플스토리2 정식
비공개 테스트와 최종 테스트 기간 중 수만 명의 이용자가 몰려 성황을 이루는가 하면 최종 테스트에선 이용자가 대거 몰리면서 테스트 종료 시간을 연장하는 등 출시 전부터 전작 못지않은 인기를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자유도 높은 커스터마이징.
급변하는 게임계에서 발빠르게 최신 트렌드를 도입, 전작과는 색다른 매력으로 형만한 아우가 있다는 것을 단단히 입증하고 있는 후속작들. 앞으로도 전작의 아성을 뛰어넘는 훌륭한 게임들이 많이 등장하길 바랍니다.
헝그리앱 TV.